목에 플라크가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6가지. 목에 플라크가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6가지. 목이 뭔가 불편하거나 걸리는 느낌이 드는가? 플라크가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없는가? 그렇다면 이 글을 계속 읽어보자. 목에 플라크가 생기는 것은 연쇄구균 같은 박테리아에 의한 급성 편도선염이다. 어른, 아이, 나이에 상관없이 생길 수 있다. 입에 물건을 잘 넣는 아이들은 목에 더 쉽게 감염된다. 어떤 경우 목에 플라크가 생기는 동시에 인두를 덮는 점액에 염증이 생긴 증상인 GABHS 인두염이 생길 수 있다. 이 플라크에 고름이 가득 차게 되며 다음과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다. 고열, 귀염, 두통, 목 아픔, 뭔가 삼키는 것이 어려워짐, 기타 증상. 이런 증상 아니면 다수의 대부분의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 목에 플라크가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 목에 플라크가 생겼다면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다. 몇 가지만 경험하는 경우도 있고 전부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 1. 뭔가 삼킬 때 통증이 있고 삼키기가 어려운 통증은 정말 심할 수 있다. 그리고 뭔가 삼킬 때 가장 자극적일 수도 있다. 보통 처음에는 뭔가 먹거나 마실 때, 침을 삼킬 때 살짝 가려울 것이다. 박테리아에 감염되었다면 플라크가 꽤 넓게 퍼졌을 것이고 통증이 성가실 것이다. 이런 경우 의사에게 처방받은 항생제를 복용해야 한다. 별표 관련 글, 목에 통증이 생기는 6가지 원인. 2. 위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경우 턱과 머리에 통증이 있을 것이다. 이런 경우 항생제로도 치료할 수 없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 3. 입냄새는 이 증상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연쇄상구균 박테리아에 의해 감염된 경우 입냄새가 날 수 있다. 박테리아 번식으로 인해 입냄새가 나는 것이다.
림프절 확인하기. 림프절이 목구멍에 있는 세균을 잡아 파괴시킨다. 감염되면 연쇄상구균이 생기면 계속 걸린다. 손가락 끝으로 귀 앞을 눌러 느낌을 보자. 그리고 손가락을 귀 뒤에 대고 동그랗게 움직여보자. 일반적으로 림프절에 염증이 생겼는지 보기 때문에 턱 아래 목 부분을 검사해보자. 그리고 턱, 가래, 턱과 귀 사이를 확인해보자. 손가락을 동그랗게 귀 뒤쪽으로 움직여보자. 목 플라크와 감염으로 인해 림프절 전체에 염증이 생겼을 수 있다. 혀 확인하기. 연쇄상 구균 인후통이 있는 사람들은 혀 안쪽에 울퉁불퉁하고 붉은 것이 생겨있을 확률이 높다. 좀 어두운 붉은 색일 수도 있고 밝은 색일 수도 있다. 그리고 염증이 생겼을 수도 있다. 6. 편도 검사. 일반적으로 염증이 있으면 편도선에도 염증이 생긴다. 그리고 편도선은 붉게 되고 정상 상태보다 더 커질 것이다. 흰색이나 노란색의 무엇인가 생길 수도 있다. 목에 생긴 플라크는 염증성일 수 있다. 독감으로 인한 경우 항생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을 것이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가정요법이나 동종요법을 하는 게 좋다. 별표 추천글. 편도선이 부었을 때 도움되는 천연요법 인후염 자연치료제. 카옌페퍼에는 세포 깊숙이까지 감염되는 것을 막아주는 항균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따가운 느낌도 감소시켜준다. 카옌페퍼로 페이스트 만드는 방법. 재료 카옌페퍼 1톤, 코코넛 오일 1분의 2컵. 활용 방법. 카옌페퍼와 코코넛 오일로 페이스트를 만들어 활용하는 방법이다. 잘 섞어 목이나 림프절에 감염된 부분에 바르면 된다. 샐비어차. 샐비어에는 항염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샐비어 차를 라임 주스나 사과식초와 섞고 이것으로 가글 하면 불편이 좀 완화된다. 기억할 사항. 인후통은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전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위생에 신경 써야 한다. 다음의 방법을 참고하자.
손은 자주 씻는다. 기침을 할 때에는 입을 막는다. 손보다는 어깨나 팔꿈치로 막는 게 좋다. 컵이나 포크, 숟가락, 개인 욕실 용품 등은 다른 사람과 같이 사용하지 않는다. 일회용 티슈를 갖고 다닌다.